하나님 말씀 창세기 2장입니다. 창세기 2장 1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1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하나님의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에 이를 때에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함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과 오는 세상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과 같이 있을 때에는 아니지만은 사도 바울과 요한, 흔하게 부르는 용어죠. 이름이죠. 이름. 만물, 만물. 또 흔하게 만나는 어떤 그 장소입니다. 교회는. 근데 이런 그 언어, 이런 단어, 흔하게 누구든지 보는, 누구든지 아는 그 단어 속에서 예수님을 연결하면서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 요한복음에 그러죠. 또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서 만물이 그 발 아래, 만물이 그 발 아래, 그리고 예수님을 교회의 머리로 이렇게 연결한다는 거죠. 근데 그렇게 되어져서 지금 2000년 온 거고, 우리는 지금 만물 가운데에도 하나님이 만드신 만물은 잘 안 보이고 인조물이 뭐 만물을 뒤덮을 정도로 인조물이 흔해버려요. 하루 종일 지내도 만물은, 하나님 만드신 만물은 한 번도 만나지 않는, 그렇지만 누리고 있잖아요. 공기, 물, 그리고 태양의 이런 여러 가지 기후의 변화, 이거는 분명히 누리고 있는데, 분명히 우리가 느끼고 있는데, 인조물에 의해서 만물이 느껴지지 않는 듯이, 전혀 없는 듯이 우리는 지금 보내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2장 1절 여기서 표현은 안 돼 있는데 흔하게 있는 이 교회 건물로서 지금 흔해버리거든. 흔해 빠졌단 말이에요. 뭐 누구든지 신경을 안 써요. 뭐 대수롭지 않게 그냥 보아진단 말이에요. 건물 속에서 있고, 그리고 뭐 표시는 십자가 돼 있어도 그 어떤 의미를 거기서 찾으려고 하지 않죠. 일반적으로 그렇다. 모든 사람들이.
성경이 전 세계 언어로 번역되어 있어도 성경을 두고 어떤 가치를, 어떤 그 특별한 위치를 두려고 하지 않아요. 그냥 책 속에, 책 중에 돈을 줘야, 돈 주면 뭐 얼마든지 살 수 있는 그런 내용. 한번 들춰보려고 하지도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거래 우리가 창세기 2장 1절에 한 사람의 교회라고 하는 내 자신의 위치를 내가 한 번 더 확인하는 거고, 그리고 만물과 인조물 분명히 차이는 있는데 천지 만물을 다 이루니라 라고 하는 데서 만물과 이 인조물이라고 하는 분명한 구분이 되어 있는데 이 구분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어? 자꾸 찾아 나오는 거죠. 이건 교회 위치라니까. 내가 교회라고 하는 위치를 내가 가지고 있게 되면은 만물과 인조물의 분명한 구분을 하려고 하는 그 요소에는 생명체라는 이 분명한 단어가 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단어. 이 단어를 가지고 볼 때 이제는 교회와 교회로서의 내가 천지와 만물 사이에 하나의 통하여지는, 하나의 일정한 어떤 내용이 있는, 천지가 있으므로 만물이 있고 또 천지와 만물은 인간이 있기 때문에 있어야 되는 어떤 타당성을, 당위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연결해 보는 것이 교회라는 위치 때문에 그렇단 말이죠. 당연히 그래야 되는데 그럼 교회로서 끝나느냐? 교회만 그래야 되느냐? 그렇지 않는 거라는 거예요. 교회와 이 참 교회가 아닌 그 자리에 있는 사람하고 다를 바는 생명체라는 것을 두고 여기서 인조물을 가르느냐 안 가르느냐 요 구분이 있단 말이에요. 누구든지 그러면 모든 사람은 생명체임에 틀림이 없는데 인조물 속에서 살 수 있는 듯이 착각하고 사는 거지 그 본연의 자리는 아니라는, 이 본연의 자리라고 하는 이 요소가 있기 때문에, 생명체이기 때문에 교회는 이것을 나타내야 되는, 교회가 나타냄으로써 교회하고 같이 있지 않는 자들도 같이 와야 되는, 같이 올 수 있도록. 그래서 이것이 교회가 만물 위에 예수님의 몸으로서 만물 가운데 현재 이렇게 나타나 있는 거예요. 존재가 된다. 존재가.
그런 요소에서 이 요한복음이나 그 에베소서의 사도 바울이나 만물이라고 하는 단어를 통해서 예수님을 연결하는 이런 그 내용이 있지 않느냐. 분명하단 말이에요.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위치에 우리가 그 이 위치를 인간 세상에서 드릴 적에 예수님이 하나님으로서 예수님께서 분명히 이 땅에 오셨는데 이것을 어떻게 나타내느냐, 이런 시도를요 왜 하느냐는 거죠. 왜? 왜 예수님 때문에 사실은 신약이라고 하는 성경이 형성되는데 왜 예수님 때문에 신약이 이게 구약하고 연결돼서 성경으로 남겨지느냐? 교회라고 하는 위치가 창세기 2장에서 찾아내야 되는 어떤 그 분명한 위치가 있듯이 교회라고 하는 것은 교회와 교회가 아닌 어떤 분명한 차별이 차별. 예수님 당시에 사도 바울이 볼 때 교회라고 부르는 장소가 그냥 아무나 모든 장소가 다 교회는 아니거든. 교회라고 부르는 어떤 특정한 장소가 있으니까 예수님을 교회의 머리다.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다. 이러는 거예요. 만물, 모든 만물이다. 예수님이다. 이렇게 안 되는 거죠. 천지가 예수님이다. 하나님이다. 아닌 거예요. 천지와 만물은 예수님에 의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다. 차이가 있어요. 표현에. 이런 표현의 차이를 통해서 우리가 문자다, 언어다, 이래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소통이라고 하는 내용을 가지고 있는데 이 사람이 하고 있는 이 소통이 결국 인간이 쓰는 언어가 하나님에게도 어떤 그 연관성이 있다. 하나님을 표현하는 어떤 도구가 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있다니까. 사람들이 쓰고 있는 모든 언어가 하나님에게 다 쓰임받는, 하나님과 소통되는 어떤 언어는 아닌데, 더 그게 다 문자가 그래 될 수 없는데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문자가 있다. 사람이 쓰는데 사람의 목적으로 해서 순수하게 사람만 쓰려고 하는데 하나님에 대해서 인정을 전혀 하지 않더라도 사람들끼리만 쓰는데 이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언어가 있다. 이건 우리가 찾아내야 되는 거죠. 그 언어 중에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분명한 언어라고 할 수 있는 건요, 사람의 이름이 있다. 사람의 이름은 사람이 쓰고 있는 여러 가지 문자적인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 사람이 쓰는 언어는 하나도 빠짐없이. 이건 틀림없는 내용이, 사람이 쓰는 언어는 사람이 쓰는 언어 중에서 이 사람에게 주어지는 이름, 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주어진 이름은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걸요, 하나님께서 부르든지 아니면 하나님의 부름에서 빠지든지 하나님 앞에서의 용도가 있는 거예요. 요걸 분명히 해야 돼요. 흔해 빠진 이름, 아무도 찾지 않는 이름 같지만은 하나님이 찾으시고 하나님께서 생명책에 기록해 두는 분명한 내용이 있다니까. 그럼 생명책 기록 안 되는 이름도 있어요. 그러나 그 이름이 생명책 기록 안 됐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걸 활용 안 했느냐, 전혀 안 했느냐, 우리는 그거는 보지 않는 거예요. 성경에 있는 내용의 전체를 가지고 지금 종합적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이제 생명체라고 하는 이 내용에 다시 우리가 주목을 하는데, 생명체라고 하는 이 언어는 어떻게 해서 생명체라고 하는 이 이름이 어떻게 우리가 이름이라 부르는 그것도 이름씨, 이름, 명사란 말이에요. 생명체라는 것이 어떻게 나타나느냐. 생명체는 죽음이라고 하는, 인간이 이 단어를 알 수 없는데 죽음이라는 단어가 있었으므로 이것이 비로소 죽음의 의미가 뭐다, 죽음의 의미가, 반대적으로 우리가 표현하는 죽음에 대한 단어에 대해서 이 다시 반대적으로 어떤 접근하는 내용에서 나타나는 내용이 생명체다 하는 단어예요. 물론 생명에서 나오는 거죠. 생명에서 나와가지고 생명이라는 단어에서 하나의 시스템으로, 생명이 하나의 시스템으로 주어진 거다. 그래서 생명체다 이래 부르는데 그 출발점은 죽음에서 출발한다. 요걸 분명히 우리가 이야기를 또 분명히 구분해야 돼요. 생명체라는 것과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떼놓을래야 떼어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죽음이 언제부터 왔느냐라는 것이 아니고 생명체가 어디서부터 나왔느냐, 어디서부터 생명체라는 이름이 나왔느냐, 그건 죽음에서 나왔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이 모든 것이 다 생명체인데 생명체 안에서는 생명체를 구분해 낼 수가 없어요. 찾아낼 수가 없어요. 우리가 지금 공기 중에 살고 있기 때문에 공기 중에 살고 있다는 것 자체에서 공기를 별도로 우리가 인식할 수 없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것이 물속에 있는 물고기한테 물을 따로 설명해라. 물이 어떤 거냐? 이걸 설명이 가능하겠어요? 불가능.
세계는 아니면 일반 동물들에게는 물은 먹어야 되고, 아니면 물은 물속에 들어가면 별도로 숨쉬는 어떤 여러 가지 어떤 기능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에서 어떤 객관적인 내용이 되는데, 생명체 안에서는 생명 자체가 구분이 안 된다는 거지. 별도로 객관적으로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생명체라는 단어는 죽음이라고 하는 분명한 어떤 그 뭐랄까 표현, 이것이 있기 때문에 생명체라는 단어가 나왔다. 이 내용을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는 죄에서 죽음이 나왔다 하는 이 말에 누구든지 그렇게 됐어요. 반발을 해야 된다. 반발. 거부를 해야 된다. 거부를. 그래서 죄에서 죽음이 나왔다라는 이 말에 이것 자체에 대해서 반발하기 위해서 죄는 그 뭐냐? 열어야 되는 거예요. 죄라는 용어가 왜 우리 인류 사이에서 모든 사람이 죄에 대해서 인식을 다 하는데 이 죄라고 하는 것과 생명체는 어떤 관계가 있느냐. 생명체하고 생명체는 죽음 때문에 분명히 이 땅에서 우리 인식이 되어진다 할 때에, 죄로 인해서 죽음이 왔다라는 이거는요, 대부분이 지금 현재로는 지금 거의 이것이 모든 사람들이 다 이것이 다 받아들이는 그런 상태가 되어져 있단 말이에요. 근데 죄는 실제로 죄를 다룬다, 죄에 대해서 이야기한다 할 때는요, 죄에 대해서 어떤 구체적인 내용이 이것이 죄다 저것이 죄다라고 하는 데는 이게 묘하게도 교회에서 다루는 것이 아니고 묘하게도 그런 거예요. 지금의 전 인류 가운데는 현재적으로 그런 거예요. 법에서 다루는 거고 국가가 다루는 거예요. 국가가. 이상하게 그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이런 그 부분에 대해서 별로 참 그 뭐가 왜 그러느냐 하는 생각을 안 하는 것 자체가 벌써 우리가요, 인간이기 때문에 이런 어떤 인간에 의해서 하나의 구조화되어지는 죄에 대한 이 개념 자체가 이 국가에서 이야기하니까 아이고 죄가 있는 것 같다. 법률에서 뭔가 판사가 뭐가 이야기하니까 아이고 내가 죄가 있는 것 같다 라고 하는 이게 구조화라는 구조화. 이 바르지 못한 거예요. 죄라는 단어는 분명히 있는데 어디서도 나와서 어디서 써야 되고 이것은 어떤 내용이 있느냐, 아무도 이걸 찾지 않는.
교회가 있지만은 교회가 의미는 뭐냐? 거기서는 왜 십자가가 나타나고 왜 예수님이 이름이 나오고 성탄절이 있는데 성탄절은 도대체 왜 있느냐? 어디서 성탄절이 있어하고 내하고 무슨 관계 있느냐? 아무도요 찾지 않는, 응? 아주 그 이상한 내용들이 우리가 현상들이 많이 있어요. 이 내용을 생명체이기 때문에 교회라고 하는 내용이, 교회라고 하는 창세기 2장 1절에서 씨름을 하는 어떤 본질적인 내용이죠. 씨름을 해야 되는. 제 문제를 그냥 덮어두고 우리가 성경을 읽는다. 죄는 아무것도, 죄에 대한 건 아무것도 없고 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하고 아무것도 연결성이 없이 내가 성경을 읽는다. 그거는 성경 자체에 대한 것을 읽어야 될 이유가 없는 그런 내용 자세를 가지고 내가 왜 성경을 읽겠어요? 어떻게 하든지 성경을 통해서 죄에 대한 어떤 내용이라든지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란데 왜 이 땅에 오시갖고 십자가에 못 박히기까지 죽으셔야 되는가? 그런 흔적을 왜 남겨야 되느냐? 하나님이 어떻게 죽느냐? 하나님이 죽는다면은 우리 인생에서 모든 생명체에서 생명체를 만드신 분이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이 죽는다 하는 의미를 우린 도대체 어떻게 두냐? 죄 때문에 죽었다. 모든 사람의 죄를 짊어지고 모든 사람의 죄를 다 대신해서 지고 예수님이 죽으셨다. 이거 이상하지 않아요? 응? 성경을 읽으면서 이상하단 말이에요. 이것을 이상하지 않게 이런 언어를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죄 때문에 죽었다. 죄 때문에 죽음이 왔다. 그 죽음에서 다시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다. 라는 말이 어찌 보면요, 당위성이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억지적인 내용이 있단 말이에요. 여기 내용이 우리 교회 안에서 이게 갈등을 가져야 돼요. 죽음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죽음이라는 단어가 있었기 때문에 생명체가 분명히 구분되어져서 생명체라 부른다. 그럴 때에 죄는 무죄 무병 시대가 분명히 있은 분명한 요소가 있는 거예요. 그게 없으면, 무죄가 없었으면요, 무죄 시대가 없었다면은 하나님께서 다 이루니라 할 수가 없는 거고, 하나님께서 7일에 안식하시니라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복주사, 복준다는 자체가 안 맞는 거예요. 요 어떤 그 부분에 분명한 어떤 맹점이 죄에서 죽음이 왔다라는 자체가 맹점이 있는 거예요.
이런 내용을 우리가 받아들이면서 요걸 분명한 맹점이라는 내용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죄에서 죽음이 온 게 아니라는 거죠. 죽음은 하나님께서 모든 생명체에 대한 것이 존재가 되어질 때에 근거는 변화되어지는, 변화라고 하는 내용에서의 분명한 내용. 근데 그걸 설명하는 것 자체가 변화가 전제가 되어져서 그 변화에서 생명체가 존재되어지는, 즉 번식한다, 그 다음에는 열매를 맺는다, 그 다음에는 이게 존재되어지기 위해서 자연과 더불어서 여러 환경과 더불어서 어울려지는 여러 가지 기능들, 이것이 전체가 전제가 되어져서 존재라고 하는 것을 다 만들어지면 그게 생명체라. 생명체. 그건 변화라는 개념에서 나타나는 내용이에요. 이게 죽음이에요. 죽음. 생명체는 당연히 변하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생명체는 당연히 죽음이 있기 때문에, 어떤 순간에서 어떤 순간 넘어가는 것은 이건 죽음이에요. 이건 변화라는 거예요. 과정으로 나타날 수 있죠. 과정으로. 그래서 생명체라 하는 이 말은 어렵다. 왜? 우리가 인간이 생명이기 때문에, 또한 생명체이기 때문에 생명체인 존재가 생명체를 이야기한다는 어렵다. 변화되는 과정에서 어떤 변화의 어떤 뭐 찰나를 딱 잘라서 앞에과 뒤에가 이거 비교되어질 적에 생명체와 죽음에 연결되어진 이 변화를 우리는 어느 순간이나 어디든지요 항상 보는 거예요. 항상. 그게는요, 우리가 지금은 사실 이야기가 되지만은 조금 뭐 다르게 다른 측면 이야기가 되지만은 그게는요, 생명체에서 반드시 나타나는 세포 분열 있잖아요. 세포. 단세포의 분열, 단세포가 계속해서 분열 확장되면서 세포가 엄하게 많아지는데 핵분열이라고 하게 하는데, 이 핵분열이 되어지는 데서 바로 핵이, 바로 우리 세포에 아주 중심되어지는 그 세포가 죽어지는 내용, 거기에서 변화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생물학적으로 이야기되어지는 내용에서 이게 좀 죽음과 생명체에 대한 연관성을 우리가 보는 거죠. 항상 나라고 하는 존재는 내가 지금 존재되고 있는 것에도 거기에서는 사실은 내 속에는요, 어마어마한 세포가 시간 시간으로 죽어가는, 그러면서 죽는 것은 끝났느냐? 생성되잖아요. 죽어가는 만큼 또 생성되고 죽어가는 것보다 더 많이 생성되기 때문에 내가 계속해서 강건강건강건해지다가 어느 때 시점 되면은 세포가 생성되는 것보다 죽어가는 게 많아질 때 그때부터 늙는다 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거는 일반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누구든지 생명체에게 다 죽음이라는 내용이 다 있다. 다 변화된다. 모든 생명체는 바로 분열을 통해서 세포가 분명히 이게 달라지는 그 변화가 있다. 그것이 생물이라고 하는 데서만 나오느냐? 생물이 아닌 데는 아닌 광물이나 전혀 우리가 그거다 생명체라고 말할 수 없는 것조차도 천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만드시기 때문에, 또한 하나님 만드신 만물이기 때문에 그들조차도 이 어떤 세포라고 하면 세포, 안 그러면 여러 가지 어떤 조직 자체가요 변화되어지는 내용, 그걸 우리는요 반감기라 부른단 말이에요. 반감기. 그걸 무기로 만드는 것이 핵폭탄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 어떤 반감기에 대한 기능, 어떤 그 요소가 있으므로 그것이 생명체 있는데 그 생명체를 인간이 죽이면서 억지로 죽이고 억지로 죽이는 것이 핵폭탄이에요. 핵폭탄. 생명체와 죽음의 관계를 이걸 분명히 하고 있어야 이 죄라고 하는 요소에 대한 이것 자체를 객관화해낼 수 있다. 이런 내용을 우리가 전제를 두고 성경의 기능과 이스라엘이라는 자리, 그리고 인간이라는 이 위치가 모든 인간들이 생명체 앞에 죄는 어떤 위치가 있느냐, 죄라는 것을 통해서 인간은 도대체 어떤 관계가 있느냐, 우리가 연결해 볼 수 있어요. 이게 이제 우리가 사실 창세기 2장 1절에서 요 내용에 대한 분명한 씨름을 해야 되는데, 이게 창세기 2장 안에 이게 전체적으로 녹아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남자와 여자를 만들었다. 남자가 먼저 만들어졌다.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 아니한다. 이 내용이요, 사실은 요 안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 성경 전체를 봐도, 성경 전체를 걸쳐서도 인간에게 죄인식이라고 하는 이 개념이요, 얼마나 중요한 위치가 있는지. 그래서 이걸 한번 우리가 비교해 볼 때 인간과 이 죄에 대한 이 위치의 이 상관관계, 어떤 관계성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바라볼 때 이제 접근하기 쉬운 방법이 뭐냐면 이게 병이라는 거예요. 병. 위치 비교. 병을 통해서 죄를 인식할 수 있는 요 개념이, 왜냐하면 병도 생명체하고 관계되고 죽음과도 관계되고 관계될 것 같은, 또한 죄도 생명체하고 관계되고 또 죽음하고 관계되는 이 분명한 어떤 연관성 때문에 병하고 죄하고 이 관계성을 가지고 우리가 죄를 인지하는데 병이 하나의 어떤 그 기능이 있다. 병이라고 하는 요소의 기능이 있다. 요 내용이라. 간단하게 우리가 정리를 하자면 또 시간이 지나버렸는데, 지나면 그래요. 병은 모든 생명체가 다 병에 대해서 인지가 됩니다. 아, 병이 있다. 어? 다 병이 있다. 병으로서 어쩌면 죽음에 이를 수도 있다. 요건 다 가능성을 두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요. 응? 죄는 응? 다른 생명체는요, 인간을 제외한 다른 생명체는 죄는 적용이 안 됩니다. 유일하게 죄는 인간에게만 적용되어진다. 여기서 어떤 상관이 있느냐 이거예요. 마칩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함께 하신.